오케이. 배돈 녹색 겨털 전마 벌써 현질했네. 무기 봐라. 오물 오물? 뭐야? 아, 이, 얘구나. 여기서 레벨 십까지 올리래. 오물오물거리는 거 귀엽네.
위즈 이십삼 콘 삼십칠 힘 칠십팔 인트 십팔 백오십오.
아, 저 뭐라는지 모르겠어. 그럼 내가 현질을, 야, 쟤 얼마인데? 야, 녹색, 너 현질 얼마 했어? 십만 원? 미친 새끼. 칼 저거 이, 삼만 원 하냐? 마, 목도 낀 놈이 말이 많노. 남의 무기 무시하지 마라. 장난하나? 이 새끼 목도 껴놓고 저, 끼, 저 무기 욕하고 있냐? 어이가 없네. 꼬우면 현질하던가. 아니, 그놈의 바람 브금은 뭔 게임을 해도 다 튼다고? 야, 구랑 까고 어둠 브금 솔직히 쓰레기 같아. 들려줄까? 아, 이게 아니, 적당히 구려야지. 이건 너무 구리잖아. 그건 맞지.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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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 뭐 씨발 무빙 족같다 이거. 아, 게임 족같지 마. 아, 아, 개씨발.
Nope. Nope.
브금 바꾸니 분위기 확산해. 그쵸? 이만큼 게임의 브금이 중요하다니까? 어둠의 전설 브금은 솔직히 점수 별점 오 점 만점에 일 점이야. 현재까지 들은 브금 중에서. 뭐 맵 이동해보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건 맞지. 니들 어디 갔는데? 나 여기서 십 렙 찍을 건데? G. 나 아직 육 렙이네. 경험치 좆도 안 주네. 얼마 주노? 보라색 가도 돼? 오케이. 에프 사 구 하면 움직이는 거 부드러워진다? 구 번 뭔데? 화면 스크롤 거칠게. 부드럽게. 어? 뭐야? 부드러운 이동 아니야? 이거 바람의 나라? 바람의 나라 뺏겼네.
이 뭐야, 아이템 훈지입니까? 화염의 목걸이, 바다의 목걸이, 불, 물, 바람, 바람의 벨트, 대지의 벨트, 화염의 벨트, 대지의 목걸이, 바다의 벨트. 존나 많네. 신발이랑 무기? 아, 이거 안 받습니다. 저는 훈지 안 받습니다. 훈지 안 받습니다. 저 훈지 안 받습니다. 스스로, 스스로 성장할 겁니다. 저는. 아, 훈지 금지. 받은 거? 벨트 지금 안 낄 겁니다. 마, 도사 놔두고 가지 마라. 야, 뭐라, 뭐라, 뭐라. 힐! 힐! 힐, 씨발! 개새끼야! 힐! 이 맛이지. 재밌네. 진짜 뒤질 뻔했다. 아니, 진짜 피 뒤질 뻔했어요. 껌피 나와서 나 껌피 됐었다. 뭐라노? 채팅창. 형, 오른쪽 밑에 사각형 누르면 화면 넓어진다고? 오! 오! 갓게임이네. 바람의 나라는 이런 거 없는데. 오! 갓게임인데? 오! 오! 오, 신기하네. 근데 이런데 뭔가 어색해. 난 채팅창 좀 큰 게 좋아요. 아, 자꾸 목걸이 끼라 하지 마라. 여러분, 제가 만약에 무자본이었다면 지금 저한테 목걸이가 있었을까요? 없겠, 없었겠죠? 그래서 안 끼는 겁니다. 목걸이를 쓰면 지금 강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만원짜리라고? 어, 그럼 아까 엔피씨 퀘스트에서 만원 받았는데? 지금 이만 육천 원인데요? 아, 그러면 이 돈으로 샀다 칩시다. 오케이. 그러면 목걸이 아무거나 한 낄게요. 근데 이 목걸이에 옵션이 있어? 이걸 왜 끼라고 하는 건데요? 끼, 끼라 하는 이유가 뭐야? 만약에 내가 바람의 목걸이를 꼈어. 근데 상대방이 만약에 토속성이다. 그 토깽이가 토속성이야. 그럼 오히려 쓰레기 아니야? 그러니까 오히려 쓰레기 공격이잖아. 그걸 내가 알 수가 없잖아. 지금 쪼렙이라서. 아, 쪼렙 구간에는 속성이랑 상관없이 그냥 true damage 자체가 세다고. 아, 이해 완료. 무속성보다 무조건 데미지 잘 나온대. 오케이. 오, 그러네. 한 방 뜨네. 어, 벨트. 울컥 씨발로마. 왜 네가 먹는데? 이거 한 칸 멀리서도 아이템 먹어줘요? 이거 한 칸 멀리서도 아이템 먹어줘?
클릭으로 안 먹어진다고? 존나 게임이네? 안 되는데? 안 되는데요? 되나? 안 되는데? 두 칸까지만? 와! 아니 무슨 뭐 루피야? 존나 현실성 없네? 여기가 더 센 데 없나? 보자. 지하 던전, 지하 B, 비삼, 지하 삼 층으로 가자. 비삼 가자, 비삼. 나와라, 나와라. 비기봐라. 아, 좀 비기봐라. 아, 이 새끼 바람의 나라에서 하는지 여기서 하고 앉아있네. 왁갓 하면서 못 지나가게 하는 거. 와, 역겹다, 이 새끼들. <laughs> 와, 이 새끼들. 이놈이나 저놈이나 똑같네. 야, 내려요 창고삼 좀 잘해줘라. 내려요 창고삼 누군데 너? 창고 캐릭 아니야 저거? 템뿌당해서 현금 십만원 날리네다. <laughs> 템뿌당함? 아, 왜 병신이라 욕해. 미쳤나. 욕하지 마라. 비투가 경험치 많이 준대. 여기 있다. 비투. 아, 하지 마라. 비키라. 아, 아, 와리가리 타지 마라. 좀 지나가자. 이런 놈 이기는 법 잘 보셈 여러분. 탁 가는 척하면서 탁 가가지고 탁 봤지? 참나. 야, 이런 칸 게임 내가 하루 이틀 하는 줄 아나 임마.
존나 멋있어.
도사 어디 있는데? 아, 배병대 일 호가 도사 아니야. 가자. 여기 진해도 나오네요. 공격! 나 어그로 먹어줄게. 야, 이거 때리면 어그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도사 치고 있는 진해가 도사를 쫓아가는데 내가 때리면 그렇지. 그래. 이게 기본이지. 격수의 기본이지. 아! 아! 뭐하냐? 코마 없다고? 코마가 뭔데? 코마가 뭔데요? 아, 부활! 어, 나 부활 누가 해줬어. 야, 도사 뭐하냐? 아, 님들 이렇게 몹이 젠 안 된다고 돌아다니지 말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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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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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뱀 뱀. 정말 죽여. 피 주지마, 피 주지마. 냅둬.
어, 컨트롤 좀 하네. 무빙 봤지? 무빙 딱딱 이렇게 하라는 소리지? 움직여주고 딱 딱 움직여주고 딱 딱 딱 움직여주고. 이거 맞지? 딱 딱 딱 딱. 나 지금 이거 안 맞고 있는 거 아니야? 왜 스킬이 안 박혀? 스킬 맞으면 이펙트 떠야 되는데. 얘네들 센가 보다. 아, 레벨 십삼 저거 레벨이구나. 와, 내가 칠짜리가 십삼 잡으니 당연히 경험치, 아니 경험치라나 피가 안 깎이지. 존나 세네. 어차피 일 대일은 할만해. 도사가 지금 힐 주고 있으니까. 삼천? 별론데. 뭐라고? 내 마나통 생각 안 하냐고? 괜찮. 빡, 빡, 뒷방, 뒷방, 빡. 나 이제 뒷방 개념도 파악했어. 싹 꼬였어. 빡. 필살구모 빡. 뒷방 빡. 빡. 지렸다. 씨. 싹 꼬였다. 바로 뒷방. 빡, 빡, 빡. 근데 좀 아쉬운 점, 이렇게 독거미를 잡다 보면 일정 확률로 지금 끼고 있는 목도보다는 조금 좋은 아이템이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는 좀 아쉽네. 뭐 돈이랑 물약밖에 안 나오는 것 같다. 쥐골에서 도시검 나오는 소리 하네. 그건 맞지. 하긴 옛날 바람의 나라도 그런 아이템 같은 거 없었어. 목도 쓰다가 목검으로 그냥 대장간 가서 샀어. 그건 맞지. 나 이제 곧 십이다. 오케이, 십이다. 너 몇? 너 몇이야? 팔십이 퍼센트? 오케이, 십팔 퍼센트. 알아서 올리고 와라. 난 간다. <laughs> 오케이. 아, 십일까지 해야 된다고? 아, 오케이. 야, 십일까지 해야 된대. 재밌어 보인다고요? 맞죠? 솔직히 나 생각보다 처음에는 막 평타 모션 쓰레기 같고 그래가지고 아, 막 존망게임 존망게임 했는데 아까 좀 힐 받으면서 몸빵 하면서 스릴감을 한번 느껴보고 나니까 좀 괜찮은데요? 약간 진짜 바람의 나라 구바람 감성 느끼고 싶은 사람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템 좀 착용하면 코마 떴을 때 등에 땀 오른다. 아니, 아, 피 영 돼서 뒤지면 바로 죽는 게 아니라 아니라 코마 상태? 그때 또 뒤지면 사망? 아, 이십 초인가 유예 시간을 주는데 그 안에 살아야 돼? 부활? 아, 그 안에 부활을 만약에 못 받으면 바로 뒤지네? 아, 유령 시간이 주어지는데 그 유령 시간이 이십 초고 이십 초 안에 부활을 안 해주면은 뮤레칸으로 간대. 뮤레칸 가면 어떻게 되노? 아이템 랜덤으로 사라진다고? 한 개? 아, 근데 템 떨어지는 거 캐시로 막아진다고? 다 게임이네. 나가자. 이제 뭐 숲, 어디 숲 가라지. 포테숲 마을로 나가자. 어디로 가야 되노? 노비스 평원. 차가운 송곳니. 이 사람 지리네. 님. 니마. 포테숲 어떻게 가나요? 마을에 던전 들어오는 곳 입구 같이 생긴 게 마을에 있어요. 뭔 소리야? 거기가 포테숲인가요? 던전 들어오는 곳 모양 같이 생긴 거. 아하, 감사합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마을에 있대. 마을 가보자. 피에트 마을. 아, 마을에 가면은 던전 입구처럼 생긴 게 있어요가 이거구나. 아, 아, 이 말이었어? <clears throat> 아, 여기 포테의 숲 저기 있다. 근데 아까 그 사람이, 아까 그 카톡으로 알려준 애가 포테의 숲에서 레벨 구십구 찍으라고 하던데?
오른쪽 하단에 칼 모양 버튼 눌러봐. 던전 입장? 아니 퀵 던전. 퀵 던전 알아. 근데 퀵 던전 하면은 내 유튜브는 망해. 왜냐? 우리는 옛날 감성을 찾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지. 어? 뭐 신세대 문명에 맞춰서 막 어? 변해버린 막 어? 좌좌좌좌 막 바바박 레벨업 바바바바박 그런 거 보려고 오면은 안 들어왔지. 인정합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육십, 구십구까지 찍는 건 좀 오버하지 않나? 여기서 대충 어, 사냥 좀 하다가 계속 반복된 사냥이면은 예, 그냥 편집할 때 two hours later 하고 그냥 쩔 받아서 구십구 찍고 그때부터 하자. 왜 이렇게 없어? 어? 잡았다. 표창 실패. 표창 실패. 표창 표창 표창. 안 맞는데? 한 칸 뒤에서 해야 한다고? 오! 사십팔. 이거 사기인데요, 그러면? 거리 벌리고 때리고 벌리고 때리고 벌리고 때리고 벌리고 때리고 벌리고 때리고 벌리고 때리고. 이거 표창 던지기 개좋네. 홍탄이 이 사람이 무도가라고? 무도가인지 어떻게 알아요? 아, 옷 보면 안다고? 크, 이게 게임이지. 옷 보면은 직업 뭔지 알 수 있는 거. 와, 이게 게임이지. 솔직히 바람의 나라 생각난다. 금남자 도복, 어? 은남자 도복. 그 사람의 레벨과 직업을 생긴 걸로 바로 알 수 있는 그 시절. 또 옛날 생각나네 또.
자이언트 맨티스 레이드나 하러 가십시오.
자맨 raid? 어, raid? Go? 쪼렙 레이드도 있냐? 이거? 지리네. 일에서 오서 이벤 많음. Go. 어디서 함? 아, 쪼렙 레이드 갓게임인데?
알아봐야 된다고? 아니, 레이드를 왜 알아봐? 뭐 어떻게 하는데? 아, 이 서클 세 줄 금반지 자맨 이벤트. 오, 신기하네. 요. 오, 개신기해. 이거 복사 못해? 근데 렙제가 얼마고 이런 게 잘 안 적혀있네. 추천 레벨 이런 거. 사십일 넘으면 못한다고? 오, 해보자. 오. 수오미 여관에 가면 할아버지 한 분이 앉아있습니다. 포테의 숲에서 구할 수 있는 트렌트 뿌리 여덟 개를 지고 가면 트뿌, 트뿌 여덟 개. 일단 트뿌 팔 구하자. 각자 몇 개 있음? 브리핑 go. 영 개, 영 개, 영 개, 영 개. 오케이. Go. <laughs> 씨발. 그냥 사자. <laughs> 이거 언제, 이거 언제 구하는데? 아, 못 사? 아, 족같네, 씨발. 트렌트 어딨노? 아, 아까 그 마지 나무 같은 놈. 아, 나무, 나무. 생각 봤다, 봤다. 본 것 같다. 본 것 같다, 본 것 같다. 야, 그거 사십 개 언제 먹어요? 요 다섯 명. 아씨. 이거 좀 불가능 같은데?